안녕하세요. IWS 방송 방일수 토크가요쇼 또 여러분 찾아뵙네요. 자, 오늘은 참 독특한 가수를 한번 소개해드리려고요. 요즘 뭐 여러분들 신세대 신세대 얘기를 하는데 신세대 트로트 가수 그리고 트로트의 아이돌수. 그럼 트로트 아이돌 그러면 여러분 황제라는 말 안 하죠? 원로 선배님들 황제 황제 그러는데 트로트 아이돌의 황제예요. 누구냐고요? 한번 만나보실까요? 네, 윤준 씨 <laughs> 소개하겠습니다. 어서 나오세요. 아이고, 오래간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래, 인사 말씀부터 드리고.
반갑습니다. 윤준입니다.
네.
네. 1년 만에 찾아뵙는 것 같은데요.
1년 전에 했어요?
네네.
그렇구나.
지금 2집 타이틀곡 인생 뭐 별거 있나요로 활동 중인 트로트 가수 윤준입니다.
아, 인생은 별거 있나요?
반갑습니다. 네.
처음 시작할 때는 우리 이제 군대 가기 전부터 박건 씨, 우리 그 사람 이름이 좀 친구인데, 그때 곡 무슨 곡이죠?
네, 맞습니다. 네.
그때는 내 여자입니다.
내 여자입니다. 네.
건방지게 벌써부터 내 여자를 해가지고 그때는 어릴 때인데 내 여자입니다.
그러게요. 아직 여자에 대해서 모르는, 지금도 잘 몰라요. 네.
뭐 또 사랑꽃 뭐 또 많이 있잖아요.
네, 예.
사랑꽃도 있고 등등 뭐 이제 하여튼 프로포즈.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프로포즈도 박건 선생님 작곡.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가요계 데뷔하면서 한 곡 내기도 사실 힘든데, 그래서 여러 곡 내면서 힘들진 않았어요?
네. 재밌었습니다. 네, 지금도 재밌게 하고 있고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요즘 뭐 우리가 가끔 봄 가을로 우리가 이제 인사동 콘서트 할 때 보면은 팬들이 무지하게 많더라고. 우리가 보면 이제 아이돌 그러면은 뭐 무슨 방탄소년 뭐 이런 무슨 요즘 보이스킹 같은 거 방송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좀 나이가 좀 들었지만 그렇죠.
예, 예, 예.
방송 쪽으로 이렇게 치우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건 아니거든. 라이브에서 직접 우리가 무대에서 네, 이렇게 윤준 씨가 굉장히 인기가 많은 걸 또 느꼈어.
네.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큰 아버지가.
네, 고맙습니다.
그럼 오늘은 무슨 노래로 먼저 인사를 드릴까?
요즘에 제가 연습하고 좋아하는 곡인데 장윤정 선배님의 예, 네, 목포행 완행열차.
장윤정이 불렀던 거 목포의 완행열차를 리메이크한 거예요?
네.
그냥 장윤정 씨 곡을 좋아.
아, 예, 예. 예, 예.
그래 나도 그래 그 곡 참 좋아했어요.
원곡으로 네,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목포행 완행열차.
네, 네.
네, 좋지요. 부탁합니다. 우리 윤준 씨, 장윤정의 목포행 완행열차 다 함께 들어보실까요?
목포행 완행열차 마지막 기차 떠나가고 늦은 밤 홀로 외로이 한잔 술에 몸을 기댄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그냥 편히 안을 수 있게.
아, 네, 우리 장윤정 씨의 목포행 완열차를 특색 있게 여성스러운 목소리도 아니고 또 뭐지 그 특이한 그런 보이스 컬러를 보니까 또 그런 데는 매력이 있네요.
아, 예.
네, 굉장히 감미로운 것 같아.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감성이 풍부하고 역시 노래 잘 부르는 가수들은 달라 어디가.
얼굴 잘생겼지. 근데 요즘 좀 몸이 좀 붓는 것 같아.
아유, 과찬이십니다. 예. 점점 불어나고 운동하고 있습니다.
너무 운동해야 돼. 너무 부어 지금.
네, 네. 예, 예.
찌는 게 아니고.
알고 있습니다. 예.
<laughs> 그래, 우리 가수들은 좀 날씬해야 돼. 아니 근데 건강한 건 좋잖아.
네, 네.
건강해야 모든 게 시원시원하게 또 우리가 목소리가 쭉쭉 뻗어나오니까 좋은 노래 많이 보내드릴 수 있고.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뭐 이제 본인의 노래를 또 한번 좀 요즘 열심히 활동하고 있죠.
네, 지금 활동하고 아, 그럼요, 선생님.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주로 어느 무대, 요즘 나가는 무대가 어디?
좀 잘 가는 지역이 제주도.
제주도 쪽에.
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되게 좀 애매모호해, 그죠?
네.
그 아이돌 뭐 저 트로트 아이돌 수다 또 뭐 트로트다 그러면은 어떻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정쩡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보니까 남녀노소를 만큼 다 더 좋아하시니까
네. 네. 네, 요즘에는 많이 프로그램도 많이 생기고 이래서.
일단 노래만 좋으면 되거든.
아, 네.
폭넓게 성량이 풍부하니까.
예.
그래서 아이돌을 떠나서라도 뭐 선배님 송가인 같은 경우 봐.
네. 아우.
본인 노래 없이 선배님 노래를 수백 곡 부르면서 자기 곡이 다 돼버리잖아.
예. 정말 잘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노래라는 건 누구의 것이 없는 것 같아.
네.
물론 내 노래도 불러야 되지만 선배님들 노래 잘 불러 특색 있게 부르면, 그러니까 뭐 우라라 열풍 그런 문제 우리가 이렇게 들을 때 아, 임사 씨 노래 그런가 보다.
네, 맞습니다.
또 아니면 뭐 용두산 엘이지 고봉사 씨가 불렀는데 그때 그 시절에 그랬나 보다. 근데 송가인이가 부르니까 이렇게 노래가 그렇게 좋은지 그런 매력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구나. 이 초기의 노래 작곡하신 선생님들이나 노래 부르신 분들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하게 돼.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윤준 씨 노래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네.
목포행 완행열차를 장윤 씨가 불렀는데 윤준 씨가 불러자. 좀 특이하다. 다시 거기 그 감칠맛 그런 게 있어요.
아, 네. 음.
그래서 이번에 뭐 인생이 뭐 별거 있나요?
네, 네.
요즘 많이 지금 방송에 나오고 그 노래 한번 부탁해도 될까요?
예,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윤준 씨 요즘 방방 뜨고 있는 노래입니다. 인생은 뭐 별거 있나요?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별거 있나 별거 있나 인생 뭐 별거 있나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제는 모두 다 잊어버려. 지나간 사랑은 지워버려. 나 없이는 못 산다고 말했잖아요. 나 아니면 죽는다고 말했잖아요. 모두 다 거짓이었어. 화무는 11홍이요.
인생은 일장춘몽인데 원 없이 살아가며 살아요. 서로 믿고 의지하며 살아요. 모두 다 주고 살아요. 인생 뭐 별거 있나요? 이제는 모두 다 지워버려. 떠나간 사랑은 잊어버려. 나 없이는 못 산다고 말했잖아요. 나 아니면 죽는다고 말했잖아요. 새빨간 거짓이었어. 화무는 11홍이요. 탈독차면 기운 다합니다. 원 없이 사랑하며 살아요. 서로 믿고 의지하며 살아요. 모두 다 주고 살아요. 인생 뭐 별거 있나요? 화무는 11홍이요. 인생은 일장춘몽인데 원 없이 사랑하며 살아요. 서로 믿고 의지하며 살아요. 모두 다 주고 살아요. 인생 뭐 별거 있나요?
그렇죠. 뭐 인생 별거 있나요? <laughs> 깊이 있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역시 윤준 씨 목소리 들으니까 또 그런 대로 또 매력이 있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앞으로의 이제 희망과 포부가 있다면,
2020년에는 좀 계획했던 일이 많은데요.
새해, 네.
예. 우선 봉사도 좀 많이 할 것 같고요.
그렇지. 봉사활동 많이 좀 해야 돼.
네, 그리고 3집도 준비할 것 같고요.
3집,
그리고 어제 공고를 보니까 그 나훈아 선생님 소속사에서 이제 가수를 구한다고 하더라고요, 아티스트를.
그래.
그래서 거기 또 오디션도 보러.
그것도 괜찮아. 괜찮아.
네, 네, 네.
보이스 칼라가 또 좀 비슷한 데가 많으니까 지금.
아, 네. 그것도 볼 것 같습니다.
그래. 언제서 언제까지 그게?
어, 말일부터 네, 다음 달 25일까지 접수를 받고요.
1월 31일부터 약 45일간이네.
네.
예, 그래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그래요.
아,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버님 잘 계시죠?
아, 그럼요.
아버님 내 동생 9벌일 됐는데 종로에서 우리 연예인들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아까도 뭐 이제 뭐 쭈꾸미 뭐 이런 그건 달리 우리 연예예술인들이 어디 갈 시장이 없어.
예, 그럼 네. 네. 네.
요즘은 대파 한 잔 마시면서 또 이렇게 대화 나눌 수 있는 장소가 없는데 또 우리 선배나 후배 동료 가수분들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이 아버님이 정상수 씨라고.
음. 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청춘열차 우리 인사동에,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종로 1번지는 이제 청춘 1번지 그래가지고 뮤직다방 1970년대 한참 그 리퀘스트 곡 받아가지고 노래 듣고 싶은 노래 하시는 너무 멋있더라고.
네. 예, 예, 예. 네. 예. 네. 분위기도 좋고, 네.
고차원적으로. 그래서 자늘이 쇼고 제가 이제 심심하면 많이 가요.
맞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가면 또 아버지 안 계시더라고. <laughs> 형을 피하는 것 같아. <laughs> 열심히 잘 하고 계시죠 일단은. 그래.
네, 네.
청춘 1번 청춘열차 또 그런 사업이 잘 돼야 오시는 분들 고객분들이 술 마시며 즐기고 또 우리도 같이 가서 함께 이렇게 동참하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많이 있어야 돼.
네.
그런 문화가 없어 우리 한국에는. 근데 그걸 첫 개발을 해가지고 처음으로 시도를 해서 아마 잘 될 것 같아.
아, 네.
앞으로도 그런 곳을 많이 찾아야 돼. 우리 청춘 1번지 이기겠다는 건 정말 참 기쁘고 마음 뿌듯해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요. 나훈아 씨 이제 그 보이스 칼라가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그 뭐 몇 분을 어떻게 또 이제 그분들을 선발할지는 모르는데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괜찮고 앞으로 계속 끊임없이 뭐니 뭐니 해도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예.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예. 맞습니다.
가수는 첫 번째, 두 번째 연습, 세 번째 연습.
네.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건강, 건강, 건강 그러는데 우리 연습, 연습, 연습 벌레가 돼야 돼.
네.
연습 많이 하시고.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엔 무슨 곡으로 인사를 드릴까요?
마지막 곡으로 나무꾼 들려드리겠습니다.
선녀와 나무꾼이 아니고 그냥 <laughs> 나무꾼.
네. <laughs> 네, 네.
이건 누구 곡이에요?
박구윤 선배님의 네.
아, 박구윤이고.
네, 신곡 나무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신곡 나무꾼.
예.
네, 우리 네 부탁드리죠.
네.
윤준 씨가 박구윤의 나무꾼 여러분께 선사해드립니다.
사랑의 나무꾼, 난 당신의 나무꾼.
나는야 당신의 사랑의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